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 예, 벌써 이제 12월 달이 됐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설교 시리즈가 오늘 첫 시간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장 5절에서 17절 말씀, 누가복음 1장 5절에서 17절 말씀, 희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주변 나라로부터 많은 침략을 당했습니다. 나라가 분열되고 망하고 포로로 잡혀갔어요. 로마의 식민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메시아 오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정말 그 모든 것에서부터, 매임에서부터 해방되기를 원했어요. 구약 성경 마지막 성경책은 말라기서죠. 그 안에 메시아에 대한 희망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요 또 너희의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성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자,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자가 먼저 올 거라는 거죠. 근데 그 길을 예비하는 자는 요한을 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요한 탄생에 대한 기록이에요. 그가 메시아가 오기 전에 먼저 와서 준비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을 준비시킵니다. 그를 알아보도록 합니다. 해가 떠오르기 전에 징조가 있잖아요. 어둠의 긴 침묵을 깨고 조금씩 빛이 비추기 시작하죠. 하늘과 구름이 조금씩 붉어지면서 해가 곧 떠오를 것을 알려주죠. 해가 떠오르기 전에 붉은 빛으로 하늘을 물들여서 기대하게 하는 것처럼 그 찬란한 해가 떠오르기 전에 바로 세례 요한이 먼저 와야 되는 것이죠. 자, 우리 인생에서도 이러한 기대감이 있기를 바랍니다. 희망이 있기를 바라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가능성을 바라길 바랍니다. 요즘 제 아들이 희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골을 넣는 것입니다. 골을 넣고 골 세리머니를 어떻게 할까 고민합니다. 손흥민처럼 이거를 할까? 아니면 메시처럼 이렇게 할까? 골을 넣고 아이들이 골 세리머니를 어떻게 할까 상상을 하고 있어요. 희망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 정말 골을 넣어야 되는데 골을 넣고 세리머니를 하는 그 생각 속에서 아이는 행복합니다. 자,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기다리는 자들의 희망을 결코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요한이 태어날 당시 유대 지역은 헤롯 왕이 통치하고 있었어요. 그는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 성전을 확장하고 아름답게 꾸몄습니다. 그는 주전 47년부터 주전 4년까지 통치했던 왕이에요. 그는 하나님을 섬겼지만 경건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동방에서 온 방문객들에 의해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 소식을 듣고 아이들을 잔인하게 죽였던 왕입니다. 자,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 부부는 요한의 부모예요. 사가랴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가문에 속한 남자들은 순번에 따라서 돌아가면서 섬겼어요. 1년에 두 번 일주일씩 성전에 들어가 섬겼습니다. 오전 9시와 오후 3시에 들어가서 향을 피웠는데요. 그 향을 피우러 들어가는 것은 제비뽑기를 통해서 걸린 사람이 들어가는 거죠. 일생에 단 한 번 들어갈까 말까 하는 그러한 것에 들어가서 사가랴가 뽑혔습니다. 누가복음 1장 6절 7절입니다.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자, 그런 상황에서 사가랴가 성전 봉사하러 더구나 향을 피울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뽑혀 들어간 것이죠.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을 경외, 공경했어요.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평생 자식을 달라고 기도했지만 자식이 생기지 않았어요. 자, 나이도 많아서 이제는 아이를 가질 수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런 그가 성전에 들어갑니다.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나가는 그 시간이죠. 그런 두렵고 떨림으로 기도했어요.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자식을 주십시오. 그렇게 바라고 희망했을 것입니다. 자, 똑같은 상황에서도 이러할 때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사가랴는 원망했단 말은 없습니다. 희망한 거죠. 같은 상황에서도 희망을 가질 수가 있고 절망할 수 있고, 감옥에 갇힌 사람도 창문 사이로 새 창살을 보면서 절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힘들게 만든 사람들에 대한 분노를 쌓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서는 부정적인 에너지가 나옵니다. 그러나 그 창문 사이로 멀리 보이는 파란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은 마음이 밝아지, 희망을 가지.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바라보느냐 참 중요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희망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고 절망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어요. 희망을 바라보는 사람은 좋은 생각을 합니다. 행복지수가 높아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를 볼 때 무엇을 볼까요? 잘못한 걸 보지 않으세요. 약함을 보지 않으세요.
다 좋은 걸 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희망을 가져야 돼요. 부족하지만, 넘어지지만, 불완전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시고 칭찬하시고 격려하기를 원하세요. 나를 불쌍히 여기세요. 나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요. 내가 자라오면서 어떠한 대접을 받았든지 사람들에게 어떠한 대접을 상관하지 않아요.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요. 예레미야 29장 11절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희망을 가지십시오. 포기하지 마세요. 같은 상황에서도 눈을 돌려보면 희망이 있습니다. 감사할 게 있어요. 희망을 가지세요. 희망을 가지는 건 우리 몸과 정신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면역세포를 강화시켜줘요. 좋은 거, 감사한 거, 누리고 있는 거, 희망적인 것을 붙잡길 바랍니다. 서로에게 희망을 가지도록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삶의 평안과 기쁨이 찾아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세요. 희망을 가진 자들을 결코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응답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자, 딩크라는 말이 있어요. 딩크, D-I-N-K. 이 말은 double income, no kids. Double income인데 아이들은 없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딩크족이라고 합니다. 결혼은 했는데 아이가 없어요. 서로 맞벌이를 합니다. 둘이 일을 하기 때문에 수입이 많아요. 자녀가 없기 때문에 뭔가 매이거나 묶이지 않고 마음껏 둘이 즐깁니다. 여행합니다. 자녀 대신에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우면서 자유롭게 여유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자, 이거를 이러한 사람들을 딩크족이라고 해요. 근데 어떤 부분은 어쩔 수 없이 딩크족이 되어 자녀를 낳아 키울 염두가 안 되는 거죠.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자녀를 낳지 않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이런 사람들과 전혀 달라요. 그는 정말 간절히 원했어요. 자녀를 놓고 한평생 기도했습니다. 자녀를 낳아 키울 그런 준비가 된 사람들이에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의인이라고 인정받는 자들이에요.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는 사람. 근데 그들에게 자녀가 없어요. 실망되고 낙심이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누군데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잘 섬기는지 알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셨어요. 마침내 천사가 사가랴에게 임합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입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드디어 드디어 응답해 주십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와우, 정말 기쁩니다. 그렇게 반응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어찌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 장면은 마치 아브라함과 사라의 장면 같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나이 많아 늙어서 사라의 경수가 끊어졌어. 그래서 사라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내가 노쇠하고 내 주인도 늙은데 내가 어찌 임신하겠느냐. 사가랴 엘리사벳도 똑같이 반응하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듣고 계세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기도를 듣고 계셨어요. 우리가 살아있어서 들을 수 있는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다만 사람의 때, 하나님의 때가 다를 뿐이에요. 하나님의 때 그것을 실행하세요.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우리의 기도를 못 듣는 게 아니라, 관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활동적이고 에너지가 많으신, 뭔가 하고 계신 일을 추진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나를 위한 좋은 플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희망입니다. 자, 이 크리스마스는 우리의 이야기가 될 거야. 내가 참에 드디어 천사가 말합니다. 누가복음 1장 19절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아들을 낳게 된다는 소식, 그리고 그 아들을 통해서 오실 메시아를 소개하게 될 것이라는 복된 소식이 전해집니다.
세례 요한은 말라기 선지자의 예언대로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어요. 이사야의 예언처럼 그는 주의 길을 예비하고 주의 길을 굳게 평탄하게 했습니다. 그는 광야에서 외쳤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는 헤롯 왕에게도 회개 선포했습니다. 헤롯이 불륜을 저지른 것을 비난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카리스마 있는 말씀 선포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대중적인 영향력은 날로 날로 커져갔습니다. 헤롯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따르기 전에 요한을 제거. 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사도도 아니에요. 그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도 보지 못했어요. 단지 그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나는 이 빛이 아니야. 이 빛에 대해 증거하는 자로다. 나는 너희로 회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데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합니다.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에요. 그는 소개했습니다. 그는 흥해야 되고 나는 세야 된다라고 그는 고백했습니다. 자, 요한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로우시다라는 말이에요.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가망이 없다고 단정하지 마십시오. 안 된다고 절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믿고 희망을 가지세요. 나는 할 수 없으되 그분은 할 수 있어요. 문이 다 닫혔지만 그분은 문을 여시는 분이십니다. 길이 없는 것 같지만 그는 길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미라클 워커이세요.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세요. 과학의 상자 안에 그분을 밀어넣지 마세요. 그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위대하시고 광대하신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희망은 우리에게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세요. 단편소설 하나를 소개하면서 말씀 마무리할까 합니다. 화가 지망생 여성이 폐렴에 걸려 죽어가고 있습니다. 병실에 누워 있습니다. 그 병실은 전망이 좋지가 않아요. 벽밖에 없어요. 다행히 그 벽에 담쟁이 넝쿨이 있어서 이파리가 무성합니다. 그거라도 있으니 다행이에요. 근데 이제 가을이 지나가면서 그 이파리가 하나씩 하나씩 떨어집니다. 마치 그것과 같이 그 젊은 여성은 몸이 점점점 쇠해집니다. 마치 그 잎사귀가 말라가고 떨어지는 것처럼.
그는 저 잎새가 떨어지면 자신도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하나하나 떨어질 때마다 점점 그의 몸은 쇠해집니다. 마지막 잎새가 남았을 때 나도 죽겠지. 저 잎새가 떨어지면, 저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면 나도 죽겠지. 그러나 그 다음날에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그 잎새는 그 자리에 붙어 있었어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처녀는 희망을 가지고 삶의 애착을 가지고 다시 몸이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의사로부터 몸이 병이 나았다는 말을 듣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녀는 깨달았어요. 그 이파리는 진짜가 아니었어요. 그 잎사귀는 그려져 있는 거였어요. 그 옆 건물에 살던 화가가 그려놓은 거야. 그는 한평생 유명한 화가가 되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그의 작품이었어요. 그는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주고자 자신의 힘을 다해서 그것을 그리고 자신은 정작 폐렴으로 죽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으로 인해 절망하고 낙망하고 있습니까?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정말 아기가 없었어요. 근데 희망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인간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크리스마스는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줍니다. 침체된 우리 영혼에 생명력을 불어넣어줘. 우리에게 희망을 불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십시오. 희망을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닙니다. 희망입니다. 소망입니다. 새로운 삶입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게 합니다. 절망하지 않게 합니다. 어둠을 보지 않고 빛을 보게 하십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이 시간 동안 희망찬 한 하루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포기하지 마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나는 할 수 없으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우리의 영혼은 소생할 것입니다. 우리의 병은 고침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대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축복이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 주님 안에서 희망을 가지십시오. 희망을 불어넣으십시오. 우리 아들이 골 넣는 걸 생각하고 골 세레머니를 생각하는 것처럼 장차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시고 생각하시고 그 일들이 이루어졌을 때 어떻게 세레머니를 하시겠어요? 할렐루야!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아들은 그걸 생각할 때마다 너무 행복해요. 어떻게 할까? Glory to God. 나름대로 해봅니다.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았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을 때, Glory to God. 하나님께 영광을 그렇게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성육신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향하여 나가신 주님, 그 주님을 환영하고 또 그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들을 감사하고 묵상할 수 있는 그러한 성탄 시즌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혹여라 절망과 육신의 질병과 깨어진 관계로 인하여 재정적인 어려움이 인하여 힘들어하는 성도, 주님 찾아가 주셔서 생명을 부어주시고 소망을 부어주시고 희망으로 가득 채워지도록, 그래서 그 슬픔에서 일어나 기쁨의 찬송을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빛이 비침에 어둠이 물러간 것처럼 모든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지게 해주시고 우리 주님 주시는 한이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